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저희 신랑 생일이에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예쁜 아내가 되려고 그래요. 뭐 대단하진 않지만 여보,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는 표현을 하려고요. 제가 지금 미션을 수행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저는 이제 나가서 맛있는 요리를 준비하겠어요. 여러분, 좀 이따 만나요. 잔치의 완성은 잡채죠. 자, 그러면 제가 또 이칼질이라고 제가 의외점이 많아요. 시작해볼까요? 하! 칼질은 이런 거죠, 여러분. 아, 그럼 뭐 가볍게 당근도 가볼까요? 제가 잔치에 잡채 빠지면 안 되잖아요. 우리 퀸의 장점을 한껏 살려서 잡채를 해보겠어요.
그 외에 박홍자.
봐.
<laughs> 와!
우와!
너무 예뻐요.
우와, 너무 예쁘다.
괜찮은데요?
Thank you 우리 아들 딸.
여보! 자, 거기에 있어. 거기서 이거 열어가지고, 여기서 희귀템도 하나 넣었어요.
우와.
희귀템이 뭐지? 아, 희귀템 하나 더.
쭉 빼면, 그쵸. 요즘 소표 같은 게 뭐 베이지도 않는데, 네, 뭐.
와, 희귀템이야. 대박이야. 우와.
우와!
어머, 미쳤어.
아유, 올해 조금밖에 못했어요, 제가.
아우.
우와!
조금밖에 못해갖고, 올해.
정말.
축하, 축하!
어떻게 쓰는 거야?
그 뭐, 사랑한다 그러면.
그만 좀 해지.
<laughs>
우와.
나 예뻐?
어, 빨리 밥 먹자.
아빠 왜 나한테는 그런 거
밥 먹자.
이뻐 이뻐.
안 해? 왜 나한테 뽀뽀도 안 해? 그래.
아유, 우리 아들.
<laughs>
뭐 아빠도 입술에서 뽀뽀해. 이제 밥 먹고.
<laughs> 순간 웃었어.
여보 사랑해.
어.
생일 축하해.
아빠 너무 예쁘지? 잘 맞아, 바지? 클까봐 걱정했는데.
너무 예쁘다.
여보 이제 빨리 앉아. 밥 먹자.
아빠 뚱뚱해져서 2X라지도 잘 맞네.
아?
빨리 먹자, 아빠.
먹자.
끝. 스폰서 뭐 할 말 없어?
아, 원래 더 열심히 잘하는데 오늘 좀 어제 알아가지고 아주 미흡했어요. 하지만 내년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키겠어요. <laughs> 여보 사랑해! 뿅!